皆さん、こんにちは。じゃあ、오늘은、창세기2장、들어가보도록합시다。じゃあ、いいですか。こうして、天と地とその晩鐘とが完成した。神は、第7日にその作業を終えられた。すなわち、そのすべての作業を終わって、第7日に休まれた。神は、その第7日を祝福して、 これを性別された。神がこの日にそのすべての創造の技を終わって休まれたからである。これが天地創造の由来である。主なる神が地とテントを作られた時、地はまだ野の木もなく、また野の草も生えていなかった。 主なる神が地に雨を降らせずまた土を耕す人もなかったからであるしかし地から泉が湧き上がって土の全面を潤していた主なる神は土の塵で人を作り命の息をその花に吹き入れられたそこで人は生きたものとなった 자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합시다. 7절까지 해보도록 합시다. 음, 고시대 이렇게 해서 텐도 치도 하늘과 땅과 소노 반쇼도가 그 어, 만상 그죠? 모든 것이 칸세이시다 어, 완성했다. 카미와 다이 나나니 찌니 하나님은 제7일에 소노 사교오 그 작업을 오해라랬다 끝내셨다 아이고 오해라랬다오해루 그죠 스나왔지 소노 스베테노 사교오 즉그 스베테 모든 작업을 오아떼 오아루에서 온 거죠 모든 작업을 끝내고 나이 나나니치니 야스마 렛타제 칠일에 야스무 야스마 렛타 쉬셨다 카미와 소노 다이 시치니치오 슈쿠쿠시떼 하나님은 그제 칠일을 축복하고 고레오 세이베츠 사레타 이것을 성별 하셨다 카미가 고노 히니 하나님이 이나레 소노 스베테노 소조오 노 와자오 오왔떼 그 모든 창조의 일을 끝내고, 야스마레타까라데아루 야스무에서 온 거죠. 야스무시 석기 때문이다. 쉬신 것이다. 뭐 이런 거죠. 야스무에서 야스마레타까라데아루 오케이. 그다음 봅시다. これ가텐지소조의유라데아루 이것이 천지창조의 유래이다. 슈나루 가미가 치도 텐도 츠그라랬다 도끼 어어주 대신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셨을 때 츄그루 츠그라레다이 데스가 츄꾸다 평어체는 그렇죠 츠쿠다츠그라레다 만드셨을 때 치, 치니와 땅에는 마다 노노 기모나고 땅에는 아직 그 야생의 나무도 없고 들판이라고 할까요? 들판에 나무도 낫고 없고 마다 노노쿠사모 들판에 풀도 하에 때 이나갔다. 어 나오지 않았다. 이나갔다 나오지 않았다. 슈나루 가미가 주, 주인 대신 하나님이 친히 어, 땅에 아메오 후라세즈 어, 비를 후루죠. 비가 내리다 하는 거는 아메가 후루인데, 후라세루 하면은 내리게 하다 하는 사역동사가 되는 거죠. 거기다가, 어 후라세즈 하면은 부정형이죠. 비를 내리지 않으시고, 맞다, 지지오, 다가야스 히토모, 또, 토지를 다가야스 경작하는 사람도 나갔다. 없었기 때문이다. 시가시치가라 그러나 땅에서 이즈미가 세미 그죠 샘물 샘물이 왔기야 갔대 끌어올라서 지치노샘맹오 땅의 전면을 우루오 시대이다 우루오스에서 왔습니다 윤택하게 하고 있었다 그런 표현이죠. 슈나루카미와 어, 주인 대신 하나님은 지치노 칠이 데 어, 땅에 칠이 어, 뭐라고 할까? 뒷글 어, 흙이라고 합시다. 흙으로 희도 찌그리. 사람을 만들고 이노치노 이키오 생명의 호흡을 소노하나니 후이 이래라랬다. 그 코에 후이 이래라랬다. 후이 이래로 불어넣으셨다. 이런 표현이겠죠. 속고 데 희도와 이키타먼 옷도 났다. 거기서 사람은 생물, 생명체가 되었다. 자, 여기까지 해볼까요? 이いですか皆さん, 고苦労様でした.